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PA700과 교환해 가신 PA300, 요게 이제 사용 개월수는 한 25일 정도 됐고, PA700과 교환해 가시면서 이제 나온 모델입니다. PA300 같은 경우는 PA 시리즈 중에 PA50 윗기종으로 나온 모델이고, 요게 이제 PA600 혹은 700과 같은 스펙으로 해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요 악기 가지고 쓰신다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에 좋은 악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여기서 한국형 리듬하고 음색을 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리듬을 선택하실 때는 스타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리듬들이 다 들어가 있고, 요거를 좋아하시는 거를 한쪽에 빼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하시고, 음색은 요 한 개의 버튼만 누르셔도 되고, 그 외에 다른 버튼을 눌러 쓰셔도 되고, 네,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 피아노 버튼에서 이렇게 꽈배기 소리, 무그 소리 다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쓰시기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요 악기 같은 경우는 이제 터치 방식이고 워낙에 이제 쓰시기가 편하게끔 나온 악기라 처음에 시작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요 악기 이제 굉장히 좋으니까 오셔서 구경하시고 한번 만져보시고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이쪽에 상단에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